빠딱.
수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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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수오리 수오리.
안녕하세요 여러분, 빡빡빡빡빡 수오리입니다. 자, 오늘은 치킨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오늘은 이렇게 노브랜드의 치킨 튀김가루랑 노브랜드의 닭 안심을 이용해서 치킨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따따따라라라따라따따따따. 아, 죄송합니다. 제가 저번에는 닭 잡내를 제거할 때 우유를 사용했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우유가 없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그냥 물에다가 카레랑 후추를 조금 넣었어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만 냅뒀다가 바로 치킨 텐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 녀석을 기다리는 동안에 이제 치킨 튀김가루를 풀어볼게요. 물에다가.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 종이컵에다가 치킨 튀김가루를 담아줄 거예요. 일단 얼만큼 써야 될지를 정확히 모르겠어서 너무 낭비하지 않도록 일단은 한 컵. 네, 일단 이렇게 한 컵 꽉 채워서 부어주고요. 자, 그리고 물을 한 컵 일단은 넣어줄 거예요. 설명서에도 찬물을 넣으라고 돼 있어서 차가운 물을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한 컵 하고서 이제 한 3분의 2 정도 넣어줄게요. 슝슝슝슝슝슝. 저어볼래? 아, 힘들어. <laughs> 일단은 이게 일반 튀김가루가 아니고 치킨 튀김가루다 보니까 이게 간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냄새부터가 약간 라면 스프 냄새 같기도 하고, 예, 약간 간이 되어 있는 느낌이 확 나는 냄새가 나네요. 덩어리가 없을 정도로 잘 풀어줍시다. 자, 잘 저어줍니다. 약간 묽은 것 같기도 한데 에라 모르겠다. 자, 이제 닭들을 이쪽으로 옮겨줄게요. 아, 안되겠다. 물을 아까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서 치킨가루 좀만 더 줄게요. 좋았어. 슝슝슝. 약간 꾸덕꾸덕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너무 모르죠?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여기 이렇게 치킨 가루가 준비되어 있죠? 아까 그 치킨 가루인데 이번에 여기다가 적셨던 치킨을 여기다 골고루 발라줄 거예요. 와, 너무 번거롭다. <laughs> 가루가 모자랄 것 같네. 자, 이렇게 계속 묻혀줄게요. 비는 곳 없이 최대한 골고루 묻혀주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조금만 하려 했는데 생각보다 양이 많네. 오, 자꾸 손에 달라붙네요. 와, 이렇게 치킨 만들어 보는 게 처음인데 역시 치킨은 사 먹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와우!
Oh my god. 손에서 떨어지지도 않네. 어렸을 때 찰흙 갖고 노는 그런 거 하는 것 같기도 하고. 네, 일단 다 발랐는데요. 제가 원래 튀김옷을 두 번 입히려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튀김옷을 한 번 더 입혀줄 거예요. 다시 넣어줄게요. 이렇게 튀김옷을 두 번 입혀주면은 더 바삭바삭하게 치킨을 즐길 수 있습니다. 우후! I like chicken. Everybody like chicken. 우후! 자꾸 반죽이 떡이 돼버리는데 튀김가루 묻히는 것도 쉽지가 않네요. 자, 이렇게 다 튀김옷을 입힌 상태고요. 와, 너무 쉽지 않네요, 진짜로. 와, 이게 되게 간단할 줄 알았는데, 네, 간단하지 않습니다. 이게 하나하나 묻혀주는 게 쉽지가 않아요. 자꾸 손에 달라붙고 그래가지고 쉽지가 않네. 자, 이제 드디어 튀겨보도록 할게요. 기름을 왕창 넣어주세요. 엄마 아빠한테 혼날 것 같긴 한데 일단 해보자고요. <laughs> 많이 많이. 진짜 혼날 것 같은데? 자, 더 많이는 못하겠고 완전 얇게 깔았어요. 아, 이게 과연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자, 일단 기름을 쓰는 거니까 조심할게요. 카메라에도 기름이 튀면 안 되니까 조금 잘 잡아주고. 아, 좀 무서운데요? 딴딴 따단 딴 딴 따단 딴 딴. 자, 기름이 뜨거워질 때까지 기다려주도록 할게요. 언제쯤 넣어야 되는 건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제가 예전에 방송에서 한번 본 적이 있는데 튀김가루를 뭉쳐서 한번 떨어뜨려 보면은 대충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아, 근데 무섭다. 나 어떻게 기름 막 폭발하는 거 아니야? 떡류탄 되는 거 아니야? 떡류탄? 일단 이 영상이 올라가면은 네, 아무 일 없었던 겁니다. 한번 넣어볼까요? 아, 이제 좀 튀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슬슬 넣어서 한번 굴려볼게요. 오, 쉣! 와, 카메라 튀길 뻔했네. 와, 냄새가 굉장한데, 냄새 너무 나는데? 엄마한테 혼날 것 같은데요? 아, 따가! 한 번에 안 될 것 같다. 오, 재밌어요. 근데 튀기는 거 재밌는데요? 아, 따가. 와우. 이거 얼마나 해야 되지? 어우, 자, 색깔이 조금 잘 나올 때까지 그냥 튀길게요. 와, 대박이다. 지금 중간 과정인데 요렇게 되네요. 아따가! 아따가. 그리고 누가 자꾸 오리를 막 튀겨달라고 하는데 그러지 마세요. 왜 오리를 어떻게 튀깁니까 제가. 아따가! 약간 그 노란 치킨집 있잖아요. 거기 거 치킨 같이 되는 것 같은데요. 약간 느낌이? 아따가 따가. 자, 일단 첫 번째 것들 다 뺄게요. 어우, 색깔이 괜찮은데요? 자, 이제 두 번째 녀석들 넣어주겠습니다.
탄 것들이 있으면은 바로바로 건져줘야 돼요. 이게 쬐끄만 거. 이 쬐끄맣게 타는 게 탄 냄새가 나기 때문에, 아 뜨거워. 벌써부터 약간 집에 탄 냄새가 나는데, 아 뜨거워! 와, 이거 보시면은 색깔이 굉장히 좋지 않아요, 지금? 아 뜨거워! 진짜 짜증난다. 자, 이제 이 녀석들도 꺼내줄게요. 아, 근데 이게, 예, 확실히 처음에 튀겼던 애들이 약간 더 잘 나온 것 같은데, 그래도 굉장히, 굉장히 먹음직스러워 보입니다. 이거 다 언제 청소하니? 자, 이렇게 치킨 텐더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어떻게 잘 나왔는지 한번 먹어봐야겠죠. 자, 먹어보기 전에 잘 익었는지 한번 단면을 한번 봐볼까요? 칼질도 못해, 칼질도. 자, 뭐, 와, 이게 일단 뭐 확실하게 뭐 안 익었을 일은 없겠네요. 이렇게 안에 이렇게 돼 있고, 아, 얘 좀 색깔 좋은 걸로 보여드려야지. 이렇게, 네? 아야, 아야. 네, 이렇게 색깔이 거의 저 고라파덕 색깔이에요. 와, 이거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치킨입니다. 치킨 텐더 완성. 자, 먹어볼게요. 오우, 와, 이게 확실히 치킨 가루 자체에 조금 간이 잘 돼 있어가지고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아, 굉장히 맛있고 괜찮은데 굉장히 하기 번거로워요. 번거롭고 이게 다 언제 청소해야 될지도 모르겠어. 이거 기름이 여기저기 튀었어요, 그냥. 하여튼 오늘 치킨 텐더 만들어 봤는데, 와우, 생각보다 번거로워요. 만약에 집에서 치킨 튀기려고 하시는 분들은 재밌긴 한데, 솔직히 약간 각오를 하셔야 돼. 청소하고 이런 거 다 생각을 해두셔야지. 진짜로 여기에 막 기름이 다 튀어가지고 이거 어떻게 청소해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제 구독자분 중에서 치킨을 좀 그리워하시는 제 형님에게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수 요리는 여기까지고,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유튜버 수오리였고요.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거 해야죠, 이거. 자, 하나, 둘, 셋.